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 안내해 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 구십 중고차 신형 모델입니다. 짧은 주행거리에 오만 킬로미터인 차량, 사고 없이 깨끗한 차량, 옵션까지 좋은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에 초점을 맞춘 만큼 짧은 주행거리에 가성비의 차량을 찾으셨다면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차량을 직접 가지고 배달해 드리는 홈 서비스 실시하고 있고요. 저렴한 매매를 위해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사고 없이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채널 고정해 주시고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바로 안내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신형 삼 점 오 터보 안전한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이 년형 실주행거리 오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신차 보증 넉넉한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무려 일억 육백삼십만 원의 고가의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G 구십에서 꼭 필요한 옵션, 멋진 옵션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안전한 사륜구동과 driving assistant 패키지, 하이테크 패키지, 빌트인 캠 패키지, 멋진 실내를 위한 꼭 필요한 옵션 중에 하나인 시그니처 셀렉션 나파 가죽 스웨이드 내장 옵션까지 되어져 있는 멋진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의 무침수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는 개인 자가용의 차량, 짧은 주행거리라서 신차 보증까지 넉넉히 남아있는 멋진 차량, 안심구매 가능한 차량입니다.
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검정색 바디 차량 멋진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름표를 보시게 되면 백이십칠 모에 이삼사육 직접 매입해서 보유하는 실차주 실매물 단독 매물입니다. 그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긴급제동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과 around view 모니터 옵션 적용되어져 있고 이중 격자무늬 전면 그릴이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멋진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본넷 상부 모습 보시게 되면 반짝반짝하고 깨끗한 본네트 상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라 그런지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이렇게 깨끗하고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본넷 휀다 범퍼 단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전방 감지기 사고 옵션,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 거기에 around view 모니터 옵션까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옵션까지 좋은 차량이고요. 반대편 넘어와서 라이트 보시더라도 이렇게 투명도 또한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차문을 열게 되면 라이트 세레모니가 되는 차량, 오늘의 멋진 G 구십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 적용되어져 있어서 차량을 운행하실 때 편안한 승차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 옵션 중에 하나인 파이브 스포크 휠 이렇게 멋지게 되어져 있고요. 전면 타이어와 후면 타이어 모두 미쉐린 수입 타이어가 약 칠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차량, 외관도 멋지고 깨끗한 차량인데요. 측면부 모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한 모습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반대편 차량이 비출 정도로 반짝반짝하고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G 구십 신형 차량에서는 손잡이 부분이 이렇게 팝업식으로 되기 때문에 최신형의 트렌드에 맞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래쪽에 puddle 램프 준비되어져 있고 이중 접합 창글라스 유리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빗길, 눈길 안전한 상시 사륜구동의 차량이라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중 접합 창글라스 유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조용한 실내에 전자 서스펜션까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승차감까지 훌륭한 차량입니다. 뒤엔다와 뒷범퍼 단차 없이 깨끗한 모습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뒤쪽 휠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미쉐린 수입 타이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이 유선형으로 되어져 있어서 부드러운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존재감 있는 차량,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후면부의 모습입니다. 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반짝반짝하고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 후방 감지기 적용되어져 있고 빗길 눈길 안전한 사륜구동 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상부 모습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네시스 레터링 중앙 부분을 보시게 되면 원터치로 누르게 되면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어서 전동 트렁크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널찍한 트렁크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스크래치 방지용 메탈 슬레이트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바닥 부분을 들어서 보시게 되면 침수 흔적, 곰팡이 흔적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깨끗한 오늘의 차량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편안하게 이용하기 위해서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고, 특히나 야간에 멋지게 이용할 수 있도록 라이트 세레머니, 후미등 세레머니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내 차량의 존재감을 확인할 수 있도록 후미등 세레머니까지 멋지게 이용할 수 있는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신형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넘어왔습니다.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게 되면 깨끗한 외관의 상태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가 걷는 걸음걸이도 비출 정도로 깨끗하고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스크래치 없이 청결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문콕 없이, 이색 없이, 단차 없이, 판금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타이어 네 쪽 모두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되어져 있고요. 광택 코팅 이후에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한 차량이라서 외관은 더욱더 반짝반짝하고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외관이 이렇게 깨끗하고 좋은 차량인데요. 실내 또한 깨끗하고 좋은 차량인 만큼 저와 함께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서 꼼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어두운 내장재로 되어져 있는 관리하시기 편안한 차량입니다. 시그니처 셀렉션 옵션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나파 가죽 내장재와 스웨드 내장재 혼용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 실내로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보시는 것과 같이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 조수석 시트는 사용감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나파 가죽 소재의 시트, 편안한 착좌감을 위해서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ambient light가 예쁘게 나오는 만큼 멋진 색상으로, 원하시는 색상으로 변경해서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Armrest 또한 가죽 내장재로 마감되어져 있고요. 대시보드 상단 쪽 보시게 되면 가죽으로 마감되어져 있는 고급스러운 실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입체감 있는 실내에 ambient light까지 적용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느낌 확인하실 수 있고요. 도어 트림 보시게 되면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고장치 되어져 있고 도어 트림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음악 감상에 좋은 음질 좋은 내장재 스피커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실내 부분 보시는 것과 같이 깨끗하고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이렇게 조수석 실내는 깨끗하고 좋으니까 후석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후석의 모습인데요. 나파 가죽 내장재가 적용되어져 있고 스웨드 내장재가 적용되어져 있는 만큼 고급스러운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니쉬 부분도 깨끗하고요. 바닥에는 양털 매트로 이렇게 깔려져 있는 만큼 푹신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널찍한 legroom 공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뒤쪽 좌석은 사용감 없이 이렇게 깨끗하고 주름 없이 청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Armrest 또한 널찍하게 되어져 있고 최신형의 엘시디 창으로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내 모습 이렇게 깨끗하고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도어 트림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손잡이 부분도 깔끔합니다. 한번 터치를 하게 되면 이중 접합 창 글라스 유리가 원터치로 올라간다고 말씀드리고요. 한 번 더 터치를 하게 되면 뒤쪽에 커튼이 전동으로 움직이는 만큼 이렇게 뒤쪽 전동 커튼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조수석 실내도 깨끗하고 후석 실내도 깨끗하니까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외관에 파이브 스포크 휠, 멋진 휠 추가 옵션 되어져 있고요. 편안한 승차감 전자 서스펜션에 고급스러운 실내 시그니처 셀렉션 옵션까지 되어져 있는 멋지고 좋은 차량입니다. 자, 반대편으로 넘어왔습니다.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고요. 손잡이 부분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실내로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깔끔합니다. 뒤쪽 좌석은 좌측 우측 모두 이렇게 깨끗하고 주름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실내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 널찍한 legroom 공간 덕분에 널찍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나파 가죽 내장재로 적용되어 있는 만큼 착좌를 해보시게 되면 부드럽게 착좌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개선형의 G 구십, 신형 G 구십에서는 뒤쪽에 디스플레이어도 이렇게 변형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공조 장치를 뒤쪽에서 조절할 수가 있고요. 시트를 조절할 수 있고 커튼을 올렸다 내렸다, 조명을 어둡게 쓸 수 있고 껐다 켰다 하는 버튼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공조장치도 이렇게 여러가지 버튼 되어져 있으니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트도 앞좌석을 우측에 움직일 수 있는 버튼 준비되어져 있고 커튼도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장재 모습 깔끔하고 좋은 모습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뒤쪽에서 앞쪽을 보시게 되면 고급스러운 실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빌트인 캠 옵션 되어져 있기 때문에 추가로 블랙박스 장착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하이패스 적용되어져 있고 원격 시동 가능한 블루링크 서비스 가능한 차량입니다. 시그니처 셀렉션 옵션 덕분에 A pillar, B pillar, C, C pillar 천정까지 모두 스웨드 가죽 내장재로 마감되어져 있고요. 뒤쪽에 보시게 되면 고급차의 대명사 화장거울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손잡이 부분도 가죽으로 마감되어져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오늘 준비된 차량 실내 모습 보시게 되는데, 보시고 계신데요. 정말 깨끗하고 좋은 만큼 오늘의 차량 만나러 오시면 좋습니다. 자, 조수석 실내, 아니, 후석의 실내 이렇게 깨끗하고 좋으니까 운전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운전석 와서 보시게 되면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 되어져 있고요. 가죽으로 마감되어져 있는 고급스러운 도어 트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과 메모리 시트, 오토 윈도우 스위치 되어져 있고요. 실내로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운전석 시트는 약간의 사용감 빼고는 전체적으로 깨끗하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발판 부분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오토 스탑 버튼 준비되어져 있고 미끄럼 방지 브이디씨 옵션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핸들 보시겠습니다. 핸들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차간 거리 조절 스마트 센스 패키지와 함께 반자율 주행 가능한 옵션 적용되어져 있고 블루투스 기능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 그래픽이 선명한 전자 계기판 적용되어져 있고요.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을, 내비게이션을 계기판에서 볼 수 있는 옵션 이렇게 멋지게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정확한 적산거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확한 적산거리는 오만 이천오백이십사 킬로미터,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니까 약 칠만 킬로미터 가까이 충분하게 보증이 되는 만큼 안심구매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전자기기판이 적용되어 있는 만큼 이렇게 방향 설정을 하실 때 사이드 뷰 모니터에 있어서 더욱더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위쪽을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져 있어서 깔끔하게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전체적인 내장재 컨디션 이렇게 좋으니까 걱정 없이 오늘의 차량 만나셔도 좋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풀 터치 스크린이 적용되어져 있는 만큼 이렇게 많이 적용되어져 있는 옵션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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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후진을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모니터가 이렇게 개선형으로 들어가져 있는 만큼 선명하게 들어가져 있는 만큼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개선형 차량에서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를 누르게 되면 내 차량의 좌측 우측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좁은 골목길 갈 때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공기청정기 모드를 실행하게 되면 이렇게 공기청정기 모드가 실행되니까 깨끗한 공기, 건강까지 생각해주는 차량입니다. 자, 아래쪽 내려보겠습니다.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풀 오토 공조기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차, 차량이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이쪽에 다 준비되어져 있는 만큼 이렇게 좌측 우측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핸들 열선 부분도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고 공기청정기 옵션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아래쪽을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좌측 우측 모두 가능한 차량이고 뷰 모니터와 Drive Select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기 올려놓기만 해도 되는 핸드폰 무선 충전기 적용되어져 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유리막 코팅 전문점에서 유리막 코팅 시공한 만큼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도 받아서 챙기시면 좋습니다. 자, 자동차 키는 총 세 개의 차키가 준비되어져 있는데요. 총 세 개의 차키 중에 검정색 차키는 제 주머니에 있고 일반형 차키 두 개와 카드키까지 총 세 개의 차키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차량을 원격으로 시동 가능한 원격 시동 버튼이 있는 차량이고요. 자동으로 주차했다 출차할 수 있는 버튼 이렇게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나에게 필요한 옵션 쏙쏙쏙 들어가져 있는 가성비의 차량이고요. 짧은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인 차량, 고급스러운 실내 시그니처 셀렉션 옵션과 편안한 승차감 전자 서스펜션 옵션까지 되어져 있는 옵션까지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가성비 있는 차량, 가성비 있는 가격에 안내해 드릴 거니까 마무리 영상에서 가격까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오 터보 안전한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이 년형 실주행거리 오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신차 보증 넉넉히 남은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무려 일억 육백삼십만 원, 옵션이 좋은 차량인데요. 추가 옵션만 여섯 가지 추가되어져 있는 옵션까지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의 무침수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는 개인 자가용의 차량이고요. 실내가 고급스러운 시그니처 셀렉션 옵션이 적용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외관을 보시게 되면 추가 옵션인 이십 인치 오 스포크 휠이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스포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미쉐린 수입 타이어가 앞쪽 뒤쪽 모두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가까이 많이 남아있는 차량, 좋은 차량입니다. 외부도 깨끗하고 실내도 깨끗하고 추가 옵션도 여섯 가지 되어져 있는 멋지고 좋은 차량, 가성비 있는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 안내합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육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육천칠백구십만 원에 짧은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인 차량, 추가 옵션이 여섯 가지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 오늘의 차량 이렇게 안내해 드렸으니까 오늘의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차량을 직접 배달해 드리는 홈서비스 실시하고 있고요. 저렴한 매매를 위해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조-, 좋을 것 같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선 국산 대형차 전문적으로 매매하고 있는 만큼 사무실에 직접 약 삼백여 대 이상의 차량 대형차로 구비되어져 있는 만큼 언제든지 오셔서 이 차 저 차 꼼꼼히 비교해 보시고 선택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소중한 인연 만들기 대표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우리 아버님, 어머님 무더운 여름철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좋은 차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